여러분, 200년 전 조선의 외교 위기가 닥쳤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복잡한 문제 때문이 아니라 문서 한 장 때문이었다면요. 다산 선생이 쓴 목민심서 봉공편에 나온 내용입니다. 중국 봉황성 장군이 보낸 공문을 조선의 관리들이 아무도 해독하지 못해 큰 혼란이 벌어졌습니다. 이 문서는 특별히 어려운 내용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일상적인 중국 관용어와 몇몇 만주어가 섞여 있었을 뿐이었죠. 이 간단한 소통의 부재가 자칫 국가적 위기를 불러올 뻔했습니다. 이 사건을 지켜본 다산 정약용 선생은 그 원인을 날카롭게 진단했습니다. 당시 관리들이 현실과 동떨어진 성리학 공부에만 매몰되어 정작 국가 운영에 필요한 실용적 지식을 소홀히 했다는 겁니다. 다산은 이것은 평소 역관들이 쓰는 문자나 중국의 공문서 양식을 조금이라도 익혔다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은 막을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글로벌 소통 능력은 단순한 교양이 아니라 국가적 위기를 막는 필수적인 실용 지식이었습니다. 다산의 이 같은 통찰은 200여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글로벌화된 현대사회에서 외교관과 공직자들은 영어는 물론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한 의사소통을 넘어 상대방의 사고방식과 문화를 파악하는 능력이 곧 외교적 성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산이 강조한 실사구시 정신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현실에 필요한 지식을 익히고 이를 바탕으로 소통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이제는 글로벌 소통 능력이 선택이 아니라 국가 생존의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다산은 우리에게 200여 년 전의 질문을 다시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국제사회에서 당당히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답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다산이 꿈꿨던 유능하고 강한 국가의 모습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도 다산 정신을 통해 얻는 현대적 지혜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산TV 다산 심부름꾼 진규동이었습니다.